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스트로모 자네 let's go. 자, 일단은 노란 가스는 이동속도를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초반에 이동속도를 일로와. 너 뭐하는 눈치를 왜 봐, 이 자식아. 뒤에 안 봐. 한 대죠. 이러면 일단 침착하게 한 대! 자식이 말이야, 이 자식이 말이야, 이 자식이 말이야. 자, 이쪽으로 만나겠지. 그렇지. 하하. 일로와. 자, 내려라. 자, 여기서 이야, 아이고, 괜찮아. 이제 죽었어. 확실하게 잡고. 자, 바로 앞에 원감이다. 원감에 자, 자 들고 바로 걸어줄게요. 자, 걸고. 자, 일단 다시 한번. 어, 근데 잠깐만, 얘네 아이디 보니까 아까 저 뭐야, 어, 저 발견. 얘 걔잖아. 종구할 때 데드하드 썼던 애. 이 자식들 다인큐였구만. 다 뒤졌다. 캠핑이다 니넨. <laughs> 두 판 연속 다인큐를 만났네 이 자식들. 그러고 보니까 이 픽, 삼 픽 아이디 똑같은 것 같은데? 확인 좀 해봐야 되겠다 끝나고. 이 자식들이 말이야, 절대 못 구하러 온다. 니넨 캠핑이야. 두 판 연속 만났어. <laughs> 이 자식들이. 아, 이 다인큐질을 해 디스코드로. 너네 안되겠다. 잘못 던졌어. 나는 다인큐를 싫어해. 다인큐 할 수 있어. 디코 별로 안 좋아해. 디코. 아, 왔어. 이 자식이, 이 자식아. 자, 자 먹어라. 계속 그렇지. 에이, 뭔데 너 뭔데 에이 거려. 광, 아, 왔어. 자, 이거 교환. 바로 교환이야 이 자식아. 너도 아까 나랑 만났던 그 친구지 이 자식아. 잘못 때렸어. 발전기 돌아서 어쩌라고 어쩌라고. 자, 여기서 이렇게 침착해. 나 약간 흥분해서. 뭐야 뒤에 발소리 뭐야? 죽어. 커버를 쳐주면 제대로 쳐줘야 될 거 아니야 할배. 너 뭐야? 넌 뭐야? 너도 아까 다인큐였어. 넌 몰라. 저리 가. 자, 일단은 자 들고. 이 자식들이 말이야, 게임을 같이 해? 나는 혼자 하는데. 걸고. 게임을 같이 할 친구가 있어. <laughs> 나는 나 친구 없는데 씨. 나이씨, 나 뒤졌어 씨. 뭐야 발소리 뭐야? 잘못 던졌어 이씨. 어디 갔어? 나 빨라질 거야. 일로와. 가, 못 가! 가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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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한 대 맞고 저리 꺼져. 네 친구한테 꺼져. 치료해달라 그래. 나는 혼자니까. <laughs> <laughs> 나는 친구가 없어요. 이 새끼들 다인큐예요. 게임 같이 해요. 이, 이 개라석들, 이 자식들 안 되겠어. 병은 병을 흔들기만 하면 충전이 된다고. <laughs> 병을 흔들기만 하면 충전이 된다. 응? 개사기지? 어디 가서 충전해오지 않아도 제자리에서 병을 흔들기만 하면 나는 리필이 돼. 그 무슨 뜻인 줄 알아? 이 친구가 많은 친구 녀석들아? 이 자식들이 이게 나는 이게 병을 무한대로 음, 무한대로 던질 수 있다는 거야. 이 다인큐 녀석들아. 나는 혼자 게임하는데 니들은 게임을 같이 해. 광기에 광기의 캠핑이다. <laughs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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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못 구해. 구할 거면 교환해. 네 친구의 목숨과 네 목숨을 바꾸라고. 네 친구의 목숨과 네 목숨을 바꾸라고. 왜? 그 정도의 가치를 느낄 수가 없는 건가 친구한테? 그래, 그럼 갖다 버려. 버리면 마음 편해. 응? 누가 친구가 게임을 같이 하래? 어? 그렇게 이기적으로 할 거면 교환할 용기도 없는 녀석들아. 이 자식들아. <laughs> 이 자식들이 교환할 용기도 없는 자식들. 이씨. 야, 그거 왔어? 교환할 용기가 있어? 있어? 있었구나. 역시 친구들의 의리는 변하지 않는구만. 뭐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. 어디 갔어? 일로 와. 그래, 비공개야? 비공개야? 물어보잖아. 물어보게. 비공개만 한 대 맞고 또 맞아, 또 맞아. 니네 친구 먼저 한 명 내가 죽여버려줄게. 이제 니네 친구들 한 명 준다. 어, 친구 한 명 주러 발전기 돌려. 나 얘만 죽일 거야. 왜? 친구들이 구하러 안 오는 모양이지. 내려. 자, 아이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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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제 깨주고 타. 자, 이 자식들이 말이야. 자, 자, 어딨어, 어딨어. 직진. 여기서 방구나 먹어라. 자, 이제 죽겠지. 나 가스 하나 더 남았어. 자, 내리라고 했어. 내려! 그렇지. 넘어. 안 넘어? 안 넘어도 죽어, 이제. 야, 죽어, 죽어, 죽어. 친구들아, 살리러 와야 될 거 아니야. 어? 자, 탕, 탕! 살리러 와야지. 안, 어! 야, 누가, 이 자식도 다인큐 아닐까봐. 거봐, 내가 얘기했지. 내가 얘기했지. 니네 친구끼리 잘 노네. 아주 의리가 넘치네. 이 다인큐 녀석들 안 되겠어. 처참하게, 처참하게. 왜? 한 번 더 해줄 거야? 뭐 해줄 거야? 어? 어, 일타격이랑 똑같아. 고마워, 고마워. 쥐들이 뭐 친구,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. 어? 나 혼자 게임하는데 니네 왜 계속 게임해? 왜 계속 큐로 같이 돌리는데 왜? 그리고 꺼져, 꺼져. 그냥 시끄러, 꺼져. 자, 어딨어? 어딨어? 뭐야, 너 왜 살살 걸어다녀? 너 뭔데? 너 뭐야? 왜 공포주장 마인드 브레이크 탈진 풀고 싶었어? 스프린트야? 그래서 걸었어? 똑바로 해. 정신 차려. 저기 까마귀 왜 날고 있어? 까마귀 왜 날고 있어? 까마귀 왜 날고 있냐고. 누군데? 뭔데? 자, 여기서 자, 깜짝 쌍짝. 어, 국민의 재정비를 써? 아, 열받네. 아, 이 개라석들 이거. 안 봐준다 이번 판 진짜. 게임을 같이 해? 게임을 같이 해?
뭐야, 신음소리 일로와. 자, 너. 자, 여기서. 자, 나 빨라지고, 여기서 병 바꿔주고, 여기서 보라색 바스 던, 가스 던지면 못 넘어. 내가 계획한 거야. 나 제이야. 쥐가 잘 도망치는 줄 알아. 야, 내가 일부러 노란 가스 던졌다고. 빨라지려고. 한 바퀴 돌 거 알고서. 너 뭔데? 자, 걸고! 아, 이 자식 다인큐였어. 자, 발전기 체크. 뭐야, 뭐해? 뭐해? 너 알아? 아, 이 자식이 이게 지금 진짜 장난치고 있어. 야, 할배 한 명 남았어. 어? 아, 다인큐 녀석들 이거 안 되겠어. 니들 같이 어차피 이번 판 끝나고 니네 또, 또 같이 할 거잖아. 그러면 나는 또 혼자 하고. 난 페롤들도 혼자 한다고. 아씨, 뭐야, 발전 뭐야? 뭐야, 발전 뭐야? 어딨어? 일로와. 아, 또 친구 살리려고 까불락거리고 있네. 왜? 손 대야지. 뭐 하는 거야? 손 안 대? 손 안 대냐고. 여기서 노란병 던져주고 타격! 그 다음 난 빨라지고, 그래 보라색 방 바꿔주고, 다시 보라색 방 던져주고. 이 다이큐 새끼들아, 이렇게 하면 너는 못 살려. 자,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자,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. 아, 이 다인큐 녀석들 두 판 연속 만났어. 근데 두 판 연속 올킬 당했네. 하하하, 실력 좀 길러라. 퍽 조합을 바꾸든지 국민이랑 재정비를 든다고 해서 니들이 무조건 살아나갈 수 있는 것은 아니야. 자, 걸고! 자! 너 어딨어? 어딨어? 자리나 어디까지 갔어? 이 친구 걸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없었습니다. 지지.